가로가 십 미터이고 세로가 일과 오분의 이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벽을 칠하는데 일과 사분의 삼 리터의 페인트를 사용하였다. 물음에 답해볼까요? 일 리터의 페인트로 몇 제곱미터의 벽을 칠한 것입니까? 또 일 제곱미터의 벽을 칠하는데 몇 리터의 페인트를 사용한 것입니까? 식이 달라집니다. 어떻게 달라질 건가? 그런데 먼저 우리는 벽의 넓이부터 구해 두도록 할 거예요. 직사각형 모양의 벽이다라고 했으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. 그럼 십 곱하기 오분의 칠이 되니까 약분하여서 십사 제곱미터. 자, 그러면 일 번. 일 리터의 페인트로 몇 제곱미터의 벽을 칠한 것입니까? 라고 물어봤네요. 이렇게 분수가 나와서 좀 어렵다. 그럼 일과 사분의 삼을요, 이로 딱 바꿔버리세요. 무슨 말이냐면 십사 제곱미터를 칠할 때 예를 들어 이 리터의 페인트가 사용됐다면 일 리터의 페인트로 얼마만큼을 칠할 수 있었을까요? 그렇죠. 십사를 누구나 이로 나눌 거예요. 똑같단 얘기죠. 여기서는요, 십사를 칠하는데, 십사 제곱미터를 칠하는데 사용한 페인트의 양 일과 사분의 삼으로 나눴을 때 일 리터의 페인트로 몇 제곱미터의 벽을 칠할 수 있는지를 구할 수 있게 된다. 그럼 십사 나누기 사분의 칠이니까 십사 곱하기 칠분의 사. 약분하면 팔 제곱미터가 되지요. 따라서 일 리터의 페인트로 팔 제곱미터의 벽을 칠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번엔 두 번째, 일 제곱미터의 벽을 칠하는데 몇 리터의 페인트를 사용하였습니까? 그럼 이런 예를 들어봅시다. 이 제곱미터를 칠할 때 팔 리터를 사용했다. 일 제곱미터를 칠할 때 얼마를 사용했니? 팔을 이로 나눠서 사 리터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. 마찬가지예요. 자, 이때 이 양을요, 넓이로 나눴어요. 그럼 이거는 식이 일과 사분의 삼을 누구로? 십사로 나눠서 표현을 해줘야 한다라는 거죠. 그랬더니 자, 이건 사분의 칠 곱하기 십사분의 일 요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일과 사분의 삼 나누기 십사라는 건 결국 일과 사분의 삼을 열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의 값이니까 일 제곱미터의 벽을 칠하는데 몇 리터의 페인트를 사용한 것입니까? 라는 뜻과 맞게 되죠. 자, 약분했습니다. 팔분의 일이 되는군요. 따라서 이 답은 팔분의 일 리터로 해결해 주세요.